지난 시간에 우리가 기본적인 정적분의 성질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홀함수, 짝함수의 정적분에 관한 얘기를 할 거예요. 자, 홀함수, 짝함수 뭔가 좀 생소하죠? 이게 원래 예전에는 얘를 기함수라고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이 짝함수를 우리가 우함수라고 불렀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죠? 예, 넘치는 그 선행을 했던 분들은 아마 기함수, 우함수라고 알고 있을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기함수가 홀함수고 우함수가 짝함수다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홀함수라는 게 뭐냐? 음? 자, 홀함수의 정의는 뭐냐 하면요. 홀함수는 바로 이겁니다. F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f의 x와 똑같으면, 이런 성질을 만족하면 함수 에프엑스는 홀함수가 되고요. 그 다음 짝함수는 어떤 함수냐 하면, 짝함수는 f의 마이너스 x가 그냥 에프엑스랑 똑같으면 짝함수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정의만 갖고서는 아, 그래서 홀함수, 짝함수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데? 라는 질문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잘 보면 봐. 예를 들면 홀함수부터 볼까요? 이 홀함수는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그려지냐 하면, 예를 들어 봐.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으면 함수값도 x 함수값에 마이너스를 붙인 놈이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예를 들어 만약에 요 점에서 여기에 함수값이 찍혔다라고 한다면, 뭐 여기가 a, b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죠? 그러면 x에 a를 넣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a를 넣게 되면 함수값도 b가 되는 게 아니라 b 앞에 마이너스가 붙은 놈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가서 이렇게 찍힐 거라는 얘기지. 즉 여기가 b면 여기가 마이너스 b 돼서 점이 이쪽에 찍힌다는 얘기예요. 그럼 봐. 얘는 a, b가 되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두 점은 원점을 대칭의 중심으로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두 점이 되는 거야. 맞지? 그런데 이게 점 하나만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함수 에프엑스의 모든 x값과 에프엑스의 대응점들에 대해서 전부 다 그렇다는 얘기니까 그래프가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라는 거지. 이렇게 와서 이런 식으로. 즉, 이 그래프 위에 어떤 점을 보더라도 항상, 그죠? 그 원점의 대칭인 점을 지나가게 돼 있다라는 거야. 즉, 이 얘기는 뭐냐 하면 함수의 그래프가 함수의 그래프가 어? 원점의 대칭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누가? 바로 홀함수가, 이 홀함수라는 놈이. 그죠? 이러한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대개 학생들한테 홀함수가 뭐니? 라고 물어보면 그래프가 원점의 대칭인 함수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물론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정확하게 정의 자체는 얘예요. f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f의 x를 만족하는 함수요 라고 대답을 해야 되고, 그 홀함수의 그래프의 특징은 바로 원점의 대칭이다 라는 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봐. 이 짝함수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 볼까요? 예를 들어 우리가 똑같이 그래프 하나를 그려봅시다. 여기에 a, b라는 어떤 점이 있다라고 해보자 이거야. 그럼 여기가 a고 여기가 b겠죠. 그런데 봐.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어도 함수 값은 변하지 않고 똑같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 마이너스 a를 넣었을 때도 함수 값은 여전히 b가 된다라는 거야. 그지? 요 b를 지워볼까요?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a, b이기 때문에 이 두 점은 y축을 대칭축으로 한 서로 대칭인 점이 되는 겁니다. 그죠? 네. 따라서 이 짝함수들의 그래프는 항상 어떻게 되겠어? 예를 들면 얘가 이렇게 생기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즉 어떤 점을 잡더라도 그놈의 y축 대칭인 점은 그래프 위에 또 있게 되는 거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함수의 그래프가 함수의 그래프가 어느 점에 대, 아, 어느 점이 된다. 어느 축의 대칭? y축의 대칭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게 바로 뭐야? 짝함수의 특징입니다. 즉 마찬가지로 이 짝함수는 정의가 뭐냐라고 물어봐. 짝함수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f의 마이너스 x를 넣어도 함수값은 에프엑스와 똑같아지는 함수다. 이렇게 설명을 해야 돼. 그리고 그 그래프의 특징은 y축의 대칭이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봐. 이제 홀함수와 짝함수가 뭔지를 알았어. 그러면 걔네들의 정적분은 어떻게 되느냐? 그지? 이걸 알아봐야 되잖아. 자, 예를 들면 첫 번째 우리가 홀함수부터 봅시다. 홀함수는 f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에프엑스랑 똑같은 함수지. 즉 그래프가 원점의 대칭인 함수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자. 원점의 대칭인 함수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볼까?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아이고, 이게 원점을 지나가야 되는데.
물론 또 우리가 마음의 눈으로 보면 원점을 지나가는 걸 알 수가 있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대충 이렇게 그립시다. 대칭입니다. 어? 원점의 대칭인 그래프입니다. 자, 그랬을 때 봐. 만약에 우리가 여기를 A라고 하고, 그죠? 아, 여기를 요렇게 놓을까요? 요렇게? 요렇게. 즉, 여기가 A고 여기는 마이너스 A야. 그러면 얘도 정확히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겠지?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 하면 바로 이겁니다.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뭐겠냐라는 거죠. 그죠? 그럼 잘 봐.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얘를 정적분하라는 얘기인데 들여다보면 마이너스 A부터 영까지는 함수값이 음수고요. 그 다음 영부터 A까지는 함수값이 양수입니다. 게다가, 게다가 이쪽과 이쪽의 모양이 똑같죠. 왜냐하면 대칭이니까. 그지? 뒤집혀지고 반, 저, 좌우가 뒤집혀졌을 뿐이지. 상하가 뒤집혀지고 좌우가 뒤집혀졌을 뿐이지 모양 자체는 이렇게 옮겨서 놓으면은 딱 겹치는 모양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럼 잘 봐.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냐면 정적분의 정의를 설명하면서 구분 구적법으로 정의가 되는데 그때 이 얘네들을 막대로 쪼갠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막대들의 뭐야? 넓이들의 합의 극한으로 정적분을 정의를 하는데 만약에 그래프가 X축 아래쪽에 있으면 이 막대들의 높이가 음수가 되기 때문에 이 막대들의 넓이가 나오는 게 아니라 막대들 넓이에 마이너스를 붙인 값이 나온다라고 했어요. 언제? 함수의 그래프가 X축 아래쪽에 있을 때. 그렇죠? 그럼 X축 위쪽에 있을 때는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그대로 뭐야? 이 함수의, 아, 이, 이 뭐, 그 막대의 높이가 그대로 양수로 나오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그 넓이, 막대들의 넓이의 합의 극한이 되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 봐. 이쪽과 이쪽의 모양이 똑같아. 근데 이쪽은 요 부분의 넓이가 음수로 구해지겠죠. 왜냐하면 막대들의 높이가 전부 다 음수니까. 그리고 이 부분은 넓이가 그냥 양수로 나옵니다. 그죠? 예. 그럼 봐. 한쪽과 다른 쪽이 모양이 똑같아. 즉 두 놈은 넓이가 똑같은데 정적분을 하게 되면 예를 들어 얘가 넓이가 요 놈이 넓이가 S면 당연히 요 넓이도 S겠죠. 요 넓이가 어디냐 하면 바로 요 부분의 넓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요 부분의 넓이. 그럼 당연히 요쪽의 넓이도 뭐가 되겠어? S가 되겠지.
그럼 우리가 봐라. 요 놈을 다시 쓰면 얘는 마이너스 a부터 영까지 fx dx와 정적분의 성질 세 번째 거죠. 그 다음 영부터 a까지 fx dx가 될 거 아니냐 이거야. 그런데 봐. 요쪽은 뭐가 되냐면 어? 이 부분의 넓이가 s라면 얘는 마이너스 s가 되는 거고 이쪽은 그냥 넓이가 나오는 거니까 s가 나온다라는 거야. 결과적으로 이 둘을 더하면 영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홀함수 정적분의 특징입니다. 자, 그래서 봐. 홀함수는 그래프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고, 그치? 게다가 이 정적분의 윗끝과 아래끝을 잘 보셔야 돼요. 윗끝과 아래끝이, 그죠? 이게 뭐냐? 큰일 났다. 이거 지워버리고. 예. 윗끝과 아래끝이 봐. 서로 부호만 다른, 그지? 마이너스 a와 a야. 요럴 때에만 우리가 홀함수 정적분의 특징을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정적분을 하게 되면 똑같은 모양의 면적이 한쪽은 음수로 한쪽은 양수로 나오기 때문에 더하면 그냥 뭐가 된다야? 영이 된다야. 그래서 얘는 이꼴 뭐다? 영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또 상당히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예요. 오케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에 비해서 우리가 짝함수에 대한 걸 한번 알아볼까요? 두 번째, 짝함수입니다. 짝함수는 어떤 함수라고? f에 마이너스 x를 넣어도 그냥 에프엑스가 되는 함수죠. 즉 얘는 그래프가 y축 대칭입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제일 만만한 y축 대칭인 그래프 y는 x제곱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이렇게 그려봅시다. 얘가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일 때 얘도 똑같아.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a고 여기가 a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바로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예요. 자, 여러분이 또 관심을 가져야 될 게 바로 요 정적분의 윗끝과 아래끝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a부터 a까지의 정적분을 보고 있죠. 즉, y축의 대칭인 두 지점입니다. 그러면 이건 똑같아. 얘는 봐. 얘도 어떻게 쓸 수가 있어?
아까부터 난리가 났네요. 그죠? 음, 얘는 마이너스 a부터 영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에다가 플러스 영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마이너스 a부터 영까지 요 부분과 그 다음에 또 어? a부터 영까지의 요 부분의 여기 면적과 여기 면적이 서로 어때요? 똑같아요. 왜냐하면 y축의 대칭인 양쪽의 면적이니까. 자, 따라서 아까랑 똑같다. 얘의 넓이, 그죠? 얘의 넓이를 뭐라고 할까요? <laughs> 똑같은 실수를 몇 번째 반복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얘의 넓이를 s라고 그러면 얘의 넓이도 s겠죠? 그런데 이 마이너스 a부터 영까지 적분할 때에도 막대들의 높이가 전부 다 양수로 나오기 때문에 얘 값이 뭐가 되냐 하면 얘 값이 바로 그냥 넓이 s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영부터 a까지 정적분한 요 결과도 결과적으로는 막대들의 높이가 전부 다 양수, 그지? 따라서 요 넓이가 그대로 나오게 되는 거죠. 이것도. 그죠? 예, 그래서 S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얘가 두 배의 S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즉, 이놈은 두 배의 영부터 a까지 에프엑스랑 똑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구합니다. 이렇게. 이게 바로 짝함수 정적분의 성질이에요. 그럼 여러분이 봐야 될 건 봐. 홀함수와 짝함수 정적분의 성질을 사용할 때에는 윗끝과 아래끝이 부호만 서로 다른 두 놈이 나와야 됩니다. 즉 다시 말하면 어떤 정적분의 문제가 나왔는데 윗끝과 아래끝이 부호만 다른 경우다라고 한다면 이 문제가 혹시 우함수, 저 짝함수 혹은 홀함수의 정적분의 성질을 이용하는 문제가 아닌지 확인해야 된단 말이야. 즉 중간에 들어온 놈이 홀함수인지 짝함수인지 딱 그거부터 파악을 하는 노력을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됐죠? 그럼 봐. 실제로 문제에서 얘네들이 어떻게 사용이 되나 볼까요? 되게 간단한 문제 하나를 낼게요. 봐라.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x의 사 승 플러스 삼 엑스의 삼 승 빼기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오라는 이러한 정적분의 값을 계산해라 라고 나왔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거 봐. 우리는 정적분의, 그러니까 부정적분의 성질, 뭐 정적분의 성질 그 기본적인 것만 이용을 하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잘 봐. 몇 개만 써볼게요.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x 네제곱 dx 한 번에 갑니다. 플러스 세 배의 실수는 밖으로 나오죠. 상수배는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x의 세제곱 dx 빼기 두 배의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x제곱 dx 플러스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x dx. 그죠? 쓰는 김에 다 씁시다. 여기 마이너스네요. 그죠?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오 dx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잖아. 이건 정적분의 기본적인 성질이죠. 그런데 봐라. 예를 들면 우리가 봐야 될 건 바로 뭐라는 얘기야. 이거지. 마이너스 삼부터 삼. 즉 윗끝과 아래끝이 마이너스 삼과 삼이기 때문에 아 이거 혹시 홀함수 짝함수를 이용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봐. 이 안쪽을 들여다봤더니 이거 홀함수도 아니고 짝함수도 아니더라 이거야. 그런데 얘네들을 각각 쪼개놓고 봤더니 잘 봐라. 이 다항함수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예를 들어 x의 사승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x의 사승과도 똑같죠. 즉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더라도 결과가 똑같아집니다. 이거 뭐야? 이거 짝함수란 얘기지. 자, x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x의 세제곱과 부호가 차이가 납니다. 그쵸? 즉 얘는 뭐가 되냐 하면 얘는 마이너스의 x 세제곱이 되는 거지. 이건 뭐야? 이 홀함수의 특징이더라 이거야. 그래서 우리가 보면 아, 짝수승이 되어 있으면 마이너스도 짝수승이 되니까 플러스가 돼서 아, 이건 짝함수겠구나. 홀수승은 마이너스 일도 홀수승이 되니까 마이너스가 앞으로 튀어나오네. 어, 이거는 홀함수구나. 그럼 얘는 다시 뭐가 되겠어? 얘는 짝함수, 얘는 홀함수, 얘는 상수함수는, 그지? 이거 봐. 상수함수라는 건 그래프를 그려보면 예를 들어 어? y는 equal 오라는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잖아. 이거 어디에 대칭이니? y축의 대칭이죠. 즉 일을 넣어도 오가 나오고 마이너스 일을 넣어도 오가 나오는 이것도 무슨 함수? 짝함수다 이거야. 그럼 봐라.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있어. 홀함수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했을 때 그 결과가 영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중에 홀함수들의 정적분은 전부 영이 될 거라는 거지. 그래서 과감하게 얘네들을 버립니다. 어차피 영 될 애들이기 때문에. 왜? 이것들이 홀함수니까.
그러면 남는 애들은 뭐냐? 바로 짝함수인데 짝함수의 성질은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두 배의 영부터 삼까지만 보면 되죠? 그래서 엑스 사승 빼기 이엑스의 제곱 빼기 오 디엑스로 간단하게 정적분을 바꿔서 계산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봐. 다음부터 문제가 나올 때에는 이걸 이렇게 하나씩 다 분해하는 이런 과정은 생략하셔도 됩니다. 왜? 우리가 x의 홀수승들이 전부 홀함수가 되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럼 과감하게 얘네 둘은 지워주시면 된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나머지들 짝함수만 가지고 계산을 하되 마이너스 삼부터 삼이 아니라 영부터 삼의 몇 배다? 두 배다라고만 바꿔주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짝함수, 그 다음 홀함수의 정적분을 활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됐죠?